안녕하세요. 주식부자 비피입니다. 이번 수업은 조건검색식 10강 급등전 볼린저밴드 조건검색식입니다. 자, 조건 검색식에 들어가기에 앞서 어떤 걸 만들지 아셔야 되는데요. 지금 제가 볼린저 밴드를 켜놨습니다. 이 볼린저 밴드를 변형해서 사용을 해볼 건데요. 먼저 변형을 해보도록 하죠. 여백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 수식 관리자로 들어갑니다. 수식 관리자 들어가셔서 가격 지표를 눌러주시면 볼린저 밴드가 떠요. 이걸 복사해 주시면 아래 사용자 지표에 이렇게 뜹니다. 이걸 이제 바꿔볼 텐데요. 수식 2로 가셔서 상한선 보이시죠? 이 아래에 있는 수식을 복사해 주세요. 그리고 다 지웁니다. 이렇게 다 지우신 다음에 여기에 수식 1 이름에 10이라고 적고 이렇게 아까 복사한 걸 붙이신 다음에 period를 1을 붙여주세요. 다 수식 2는 20을 넣고요. 붙여넣기를 하고 기간을 2로 바꿔줍니다. 수식 3도 어떻게 하실 줄 아셨죠? 30으로 한 다음에 붙여넣기를 하고 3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지표 조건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Period 1이었죠? 제가 설정했던 게 1과 11, 그리고 그 다음 2는 21, 그 다음 3은 31, 이렇게 설정이 됐고요. 다음 라인 설정으로 갑니다. 라인 설정 가셔서 11선은 색상을 파란색으로, 너비는 2로 해주세요. 잘 보이게. 20은, 21은 연두색으로 해볼게요. 2로 하고요. 31은 빨간색으로 해보겠습니다. 작업 저장하시고 수식 검증, 수식에 아무 이상 없죠. 닫아주세요. 기존에 있는 볼린저 밴드를 지우고 사용자 지표를 가서 제가 만든 볼린저밴드를 켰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잘 모르겠죠? 제가 이걸 옆으로 옮겨서 보여드리면 이 상한선들, 즉 볼린저밴드의 상단선을 기간만 바꿔서 만들었더니 골든 크로스가 날 때마다 이렇게 주가가 올라갑니다. 내려올 때는 이렇게 모습을 보이고요. 옆에서 좀 더 옆으로 가면 또 이렇게 올라갈 때 똑같은 비슷한 모습을 보이죠. 여기 보시면 이게 10일 상단선이고 연두색이 20일, 빨간색이 30일 상단선을 이렇게 뚫고 올라갑니다. 즉 20일 상단선을 골든 크로스 할 때 10일 상단선이, 그리고 30일 상단선을 20일 상단선이 골든 크로스 합니다. 이럴 때마다 주가가 이렇게 팍팍 올라가요. 저는 이 특징을 이용해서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 검색 눌러주세요. 자, 조건식 새로 작성 먼저 누르시고요. 그 다음 들어가기에 앞서 제가 이게 중요한데, 제가 이제까지 초급 과정을 계속 강의를 해왔죠. 지금은 과정은 초급이지만 매매는 고수처럼 해야 됩니다. 자, 이거 명심하시고 이제 조건 검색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상 변경 눌러주세요. 여기 제외 종목을 제가 항상 전체를 했는데 오늘은 증거금 100% 종목을 체크 안 하고요. 대주 가능 종목도 하지 않겠습니다. 체크를 확인 눌러주시고, 자, 그 다음 세 번째 하는 게 가격 범위를 정해야겠죠. 가격 시세 분석에서 가격 조건 들어가시면 주가 범위 첫 번째 보입니다. 클릭해 주세요. 자, 저는 1,000원부터 자, 이렇게 무제한으로 추가. 그리고 가격을 정했으니 거래량도 넣어야겠죠. 거래량은 세 번째 평균 거래량으로 하겠습니다. 3만 주로 하고 무제한 추가. 검색을 눌러보니 666개 종목이 떴어요. 자, 이걸 이제 완성을 했으니 볼린저 밴드를 봐야겠죠? 볼린저 밴드는 기술적 분석으로 들어가셔서 채널 지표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볼린저 밴드가 뜹니다. 이걸 보면 첫 번째 가격 기준선 돌파가 있어요. 클릭. 자, 지금부터는 잘 따라오셔야 돼요. 보시면 봉 전 있는데 저는 하루 전날 걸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골든 크로스 이야기를 했죠. 10일 상단선이 20일을 뚫으니까 먼저 기간을 10일로 하고 종가가 볼린저밴드 상한선을 상향 돌파 추가. 그리고 21선이 들어가기 앞서 검색 42개의 종목이 검색됐습니다. 다음 기간을 이제 20일이 돌파하는 거를 추가를 할 거예요. 추가해서 검색하면 22개가 뜹니다. 여기에서 또 이제 이 골든 크로스 난 지점 완전히 되기 전이거든요. 그래야지 이걸 이제 올라갈 때를 잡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이전 봉들을 넣어 볼 거예요. 아래에 있는 가격 기준선 비교, 가격 기준선 돌파 밑에 있습니다. 비교를 클릭을 하시고 그 이전 봉들이 볼린저밴드 상한선 돌파하기 전 모양이 어떤 건지 생각을 해보면, 자, 1봉 전이 기준이면 그 전봉이겠죠? 2봉 전, 그리고 종가가 상단선 이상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중심선 이상이 있어요. 돌파하기 전이니까 중심선 위에 있어야겠죠. 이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추가하고 검색하면 21개가 뜹니다. 그리고 그 전봉도, 그러니까 2봉 전 그 전봉도 중심선 이상이 있어야 돼요.
제가 급등 전 그 종목을 찾는 겁니다. 지금. 자, 삼봉 전 기준으로 중심선 이상 있는 거를 추가. 자, 이것도 검색 18개로 줄어들죠. 그 다음 자, 사봉 전까지 추가를 하고 검색을 눌렀습니다. 자, 9개가 뜨죠. 이걸 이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옮겨보고, 자, 한 번씩 눌러볼게요. 여기 지금 여기 하나만 더 넣을게요. 중심선을 넣었잖아요. 캔들이 중심선 위에 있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표에서 볼린저밴드 한 개 켜고 여기 들어가셔서 <clears throat> 바꿔볼게요. 중심선만 보니까 이렇게 지우겠습니다. 핑크색이에요. 확인. 자, 여기 중심선 위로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이 캔들들이 보이십니다. 다 중심선 위에 있어요. 중심선 이상이죠. 다른 것도 봐볼게요. 호텔 신라. 이것도 지금 중심선 위에 있습니다. 위에 있고 지금 올라왔죠. 골든 크로스 됐어요. 자, 이렇게 자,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는 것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다 직전이죠. 자, 이렇게 골든 크로스 난 지점, 그러니까 완전히 올라가기 전 걸 찾았습니다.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머큐리 같은 경우는 이미 돌파를 한번 했어요. 상한가 갔죠? 그리고 이 이제 검색식을 하면 원래 음봉이 나오면 안 돼요. 이것 같은 경우도 사실 이게 약간 떨어지긴 했지만 위에서 꼿꼿이 버티고 있습니다. 아직 터지기 직전이에요. 지금 찾은 게 직전이니까. 그리고 이것 같은 경우도 음봉이긴 하지만 그래도 무너지진 않고 버티고 있습니다.
<coughs> 그런데 이 애경산업 같은 경우는 좀 예외예요. <clears throat> 지금 그런 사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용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뉴스를 찾아보세요. 자, 이런 예외적인 상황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같은 경우는 이 정도는 그러니까 음봉이 나오더라도 1% 미만 정도의 그냥 보합 정도, 약간 이제 버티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봤는데 이것만으로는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때 좀 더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 조건을 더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키우시고요. 자, 여기까지 넣었는데 그 다음 볼린저 밴드와 함께 보는 지표 한 가지 또 있죠. 밴드위스. 이걸 넣어 보도록 할게요. 밴드위스 클릭 하시면, 더블 클릭 하셔서 기준값 네 번째에 기준값 범위를 클릭해 주세요. 보시면 지금 이 밴드위스의 범위를 볼 수 있는데 여기를 0.07부터 0.12로 지정을 하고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검색. 자, 제가 깜빡했네요. 오늘 봉이 아니고 일봉 전이죠. 죄송합니다. 실수. 자, 이걸 수정을 다시 하시고 검색, 예, 한 개 종목이 떴습니다. 이걸 이제 잠깐 보고 갈게요. 호텔 신라인데, 자, 밴드위스를 한번 켜봐야겠죠. 모멘텀 지표로 가셔서 밴드위스 눌러줍니다. 이걸 보시면 지금 뭐지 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 제가 그래서 지난 시간에 만들어 놓은 밴드위스를 켜보도록 할게요. 이거 말고 사용자 지표 쭉 내려가서 제가 밴드위스를 만드는 게 있는데, 이걸 보시면 여기 아래쪽에 파랗게 물처럼 보이는 게 있죠. 이게 침체 구간을 제가 표시를 해놨어요. 기준값은 0.1로 해서 침체 구간을 만들었는데 이 지금 구간을 막 벗어난 막 벗어난 구간입니다. 여기 기준이 이날이에요. 자, 이날로 해서 지금 침체 구간이 막 벗어난 걸 확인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한 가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오른쪽 아래 보시면 비교 분석이라고 있어요. 이걸 클릭하시면 이렇게 뜹니다. 기본적 분석으로 한번 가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뭐 자산 회전율이 올라가고 있다는 걸 볼 수 있고요. 성장성 눌러보시면 영업이익이라든지 매출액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영업이익도 많이 늘었었죠. 지금은 약간 차이가 나긴 하지만 이렇게 많이 늘어요. 그리고 안정성 보시면 부채 비율이라든지 부채가 좀 늘긴 했었지만 다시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유동비율, 이자 보상비율 이거 다 이제 간단히 보시면 되세요. 수익성도 지금 작년 많이 늘었죠. 수익성도 늘어난 걸 보실 수 있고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재무를 보실 수 있고 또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는데 종목별 투자자 이걸 한번 봐보세요. 지금 기간별로 종목 그 투자자를 볼 수 있는데 뭐 외국인과 기관 지금 보시면 이 9월 달부터 양매수가 들어가기 시작을 하네요. 주로 개인들이 많이 샀었습니다. 기관도 많이 사긴 했는데 이 양매수가 들어가는 시점이 참 중요합니다. 금융투자, 보험 이렇게도 다 투신도 이렇게 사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부분은 여기서 보신 부분들이 이게 어떻게 진행돼 가고 있는지 볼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 분석이라든지 다 한 번씩 눌러보시면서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 자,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끄고, 자, 조건 검색식 다시 켜신 다음에 제가 하나 더 넣어 볼 거예요. 재무를 넣어보죠. 여기 보신 다음에 재무 분석으로 가서 안 열리지? 야, 열렸네요. 재무 분석으로 가서 어떤 걸 넣어볼까? 네, 영업 수익성 분석하시면 영업이익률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 주세요. 그래서 여기 최근 결산 보이시죠? 최근 결산에 5% 이상 난 걸 추가하고 검색.
자, 영업이익률이 지금 최근 결산 5% 이상 안 나왔어요. 최근 분기로 한번 눌러서 넣어보겠습니다. 추가. 이게 둘 다 되는 건 사실 찾기 힘들고요. 여기를 묶어서 예전에 이것도 했어요. 묶은 다음에 이거를 둘 중에 하나만 되는 걸로 바꿔볼게요. 이 마우스를 AND로 바꾸면 이렇게 바뀌어요. AND가 OR로 이렇게 바뀝니다. 확인을 하셨으면 다시 한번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호텔 신라가 뜹니다. 조금 더 촘촘한 그물로 이 종목을 검색을 하는 과정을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걸 이렇게 지금 이제 제가 완전히 오늘 이 급등 전에 급등 전에 그 종목을 찾는데 이걸 이제 볼린저 밴드를 통해서 만들어 봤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1점 등락률이 1.2% 정도 떴죠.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완전히 그 상승하기 직전이기 때문에 이거는 좀 더 이제 보시면 이게 뚫고 올라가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직 11선이 31선을 뚫지 않았습니다. 딱 되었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하도록 하는데요. 제가 조건 검색식 만들면서 일봉전을 만들었는데 그 이유가 오늘 어떻게 보이는 거를 찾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내일 걸 보기 위해서는 이걸 연봉으로 하셔서 만들어 보시면 내일 급등, 오늘 그러니까 내일 급등할 그 종목을 찾아볼 수 있겠죠. 여러분들도 이걸 꼭 해보세요. 숙제입니다. 자, 제 수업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를, 마음에 안 드셨으면 악플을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